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한전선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17일 오후 4시 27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01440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대한전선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좀 비교해 봤을 때 좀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로 상한가 한번 찍었죠. 자, 상한가 한번 찍으면 일단 무조건 중간선하고 시가 라인 한번 그어주세요. 이거 한다고 뭐 돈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뭐 돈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굉장히 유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 중간선 긋는다는 게 무슨 의미냐? 그냥 무슨 뭐 미신, 뭐 무슨 뭐 민간신앙처럼 뭐 그런 거냐? 그게 아닙니다. 이 차트 이렇게 이제 아주 깔끔한 양봉일수록 이게 더 이제 잘 들어맞는 경우가 있는데, 중간선 딱 긋는 게 무슨 의미냐면, 어찌 됐건 요 상한가 라인 상한가 양봉 만드는데 참여를 했던 시장 참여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11월 20일 기준으로. 그 11월 20일 기준은 시장 참여자들의 대략적인 평균 단가예요. 그러니까 1104원이. 예. 그냥 딱 찍어 놓고 보면. 물론 이제 세부적으로 뭐 몇 분대 거래량이 많고 이런 거 다 일일이 따져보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10% 나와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오차가 이 정도 있을 수는 있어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50% 잡고 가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 그리고 시가 라인은 뭐냐면 최소한의 양심 라인이에요. 요거 양심 라인이 깨지면요, 요 상한가에 의한 어떤 그런 상승적인 모멘텀은 그냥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지만 아주 정석적으로 잘 지켜주고 있죠. 이게 뭐냐면 그 해양발전 1위 오스테드라고 있어요. 이 오스테드가 국내 인천에 덕적도라고 있어요. 덕적도. 이제 거기에 이제 자기들 풍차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제 풍력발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바다에 또 해풍이 기가 막히게 또 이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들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섬에서 이제 터빈 돌려가지고 전기를 만들었잖아요. 그럼 그거를 본국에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낼 겁니까? 송전탑으로? 송전탑으로 하는 건 수지가 안 맞아요. 어떻게? 해저 케이블로 하는 게 수지가 맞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손실들도 낮고. 그러면 이제 해저 케이블을, 풍력 발전용 해저 케이블을 이제 바다에 이제 만들어 가지고 바다에 깔아놔야 되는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대한전선.
그걸 할 수 있는 게 대한전선, 그 다음에 LS전선이 있는데, 원래는 이제 LS전선을 사고 싶은 모양새였는데 LS전선이 안 판다고 했나 봐요. 뭐 안 판다고 하면 못 사는 거지 뭐. 대한전선에서 이제 호반건설이 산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선을 지켜준다라는 건 뭐냐면, 여기가 이제 천장이 1710원이잖아요. 이 1710원 다시 건드려줄 여력이 존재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랬다가 쭉 이렇게 가죠. 요 간 거는 제가 이걸 그려놔서 이제 올라갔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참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라도 하나 이제 만들어 놔가지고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어느 정도 받아들여질 수 있는, 합리적이라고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걸 하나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주가를 보는 게 오히려 조금 더 바람직하니까 이제 참고를 하시라는 거지, 이게 100% 다 맞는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시장이라는 건 공개된 시장이고, 언제 돈 많은 쩐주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조그만한 옹달샘에 조약돌 들어오는 거랑 그냥 엄청 큰 돌멩이 던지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언제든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 5월 18일 날 호반산업이라는 곳에서 이 대한전선의 지분을 40%를 확보를 해요. 명실상부하게 경영권 가져온 거죠. 그리고 이제 그린 뉴딜 테마도 받고 이제 굉장히 올랐고, 또 이제 풍력발전 진출을 고려해서 이제 인수합병을 한 것으로 기대가 돼요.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풍력발전용 해저 케이블 만들 수 있는 기업이 LS전선하고 대한전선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인수가 되고 난 다음에 이 대한전선의 이제 사업 분야가 그 이제 원래는 없었는데 주택건설업하고 그다음에 부동산 개발에도 이제 플러스가 됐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제 우리나라 지금 막 집값 난리지 않습니까? 집값 잡으려면은 공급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울시장이 막 얘기하고 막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누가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어찌 됐건 이 집값 잡으려면은 이 가지고 있는 사람 때려잡는 거는 그 때려잡아가지고 얘네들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팔겠습니다 하고 내놓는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다면 이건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방식이죠. 아 들어, 야 말 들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꼬우고 있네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더 오히려 더 사니까 더 오르는 거예요. 물 먹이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공급을 더 하는 게 좀 이제 낫지 않을까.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호반건설 아시죠? 호반산업이 호반건설 그거랑 똑같아요. 호반건설은 아파트를 더 많이 공급할 거라고 내다본 거예요. 그렇게 판단을 하고 배팅을 한 거예요. 이 대한전선을 샀다는 소리는. 물론 부동산 더 안 하더라도 뭐 안 하면 뭐 풍력발전소 돌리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이득이기 때문에 대한전선 산 거고, 저는 근데 공급이 될 거라고 봐요. 이거 언제까지 그냥 지금 아파트 공급 추가적으로 공급 안 하면은 아파트 가격은 더 오르거든요. 왜냐면 인프라 시설 자체가 수도권에 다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뭐 20, 30대들이 직장이 다 서울에 있는데 뭐 충북, 뭐 제천 뭐 이런 데서 살 거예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 기대감이 지금 이 차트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 건데, 좀 보세요. 지금 코스닥이 흘러내리, 아니, 저 코스피죠. 예. 코스피가 이렇게 흘러내려, 그러니까 적어도 그 퍼센테이지는 다르더라도 대개 보통 이제 대한전선은 코스피 200 안에도 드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코스피가 떨어지는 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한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든가. 근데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힘이 엄청 센 거예요. 지금 대한전선 주워 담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방 압력으로 보려면 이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하방 압력이라고 볼 수는 없고 약간 미세하게 매도세가 조금 더 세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지수 상황이 안 좋잖아요. 지수 상황이 안 좋아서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다라고 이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러다가 좀 이제 상황 괜찮아지면 다시 오를 종목들은 오르니까, 그리고 저는 이 대한전선이 오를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왜냐면 미래 기대감 가치를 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상단에 배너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회사 차원에서 매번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18일이니까 18일 기준, 아니 17일이니까 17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런 이제 공지사항 같은 것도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쭉 이제 내려봤을 때 장 5분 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공항, 태웅로직스, 제이씨케미칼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네, 이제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2개에서 3개 정도의 종목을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이씨케미칼 나오자마자 한 6분 지나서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좀 이제 시범 삼아서 리딩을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좀 잡기 어려운 그런 이제 종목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이제 잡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이제 낼 수 있는, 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를 하는 전문가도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이제 보고 싶으시면 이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 검색기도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제 그런 이제 어플인데요. 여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됩니다. 보시면 이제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뭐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이런 거 이제 다운로드 이제 누르시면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